소띠 긴장. 11월 연령별 위기와 기회 소띠 운세. 소띠 여러분, 11월은 예상치 못한 사건이 터지기 쉬운 낙엽봉상격의 달입니다. 연령별로 어떤 위기를 조심하고 어떤 기회를 잡아야 할지 빠르게 확인하세요.
복주머니 두 번 누르세요. 천운이 옵니다.
97년생 정축 28세. 말실수나 행동으로 인해 구설수에 오르기 쉽습니다. 특히 부모님이나 가까운 사람의 명예를 실추시킬 수 있으니 친구 따라 무리한 일에 휘말리지 않도록 주의하세요. 85년생 을축 40세. 금전적으로 욕심을 부린 만큼 손해를 볼 수 있는 달입니다. 투자나 사업 확장은 잠시 보류하세요. 동료나 친구에게 한 발 양보하면 오히려 운이 풀릴 수 있습니다. 73년생 계축 52세. 52세 소띠는 의견 일치를 통해 수입이 증대되는 기운이 있습니다. 특히 동업이나 계약 관계에서 유리한 기회가 옵니다. 혼자 고민하지 말고 주변 사람들과 협력하세요. 61년생 신축 64세. 친구 또는 자녀로 인한 금전적 손재 운이 따르니 주의가 필요합니다. 섣불리 보증을 서거나 큰 지출을 결정하지 마세요. 불화가 있다면 먼저 사과하고 인내하는 것이 길합니다. 소띠 여러분, 11월은 조심성이 필요한 달이지만 지혜롭게 대처하면 좋은 결과가 따릅니다. 이 영상을 소띠 친구에게 공유하고 함께 신중한 11월 보내세요.